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립대전숲체원에는 오 인 기준 성수기 주말 구만 원이면 나만의 숲속 별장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? 이곳은 그냥 시원한 계곡물에 발만 담그고 있어도 힐링 그 자체입니다.
갔다 와, 난 여기 있을게.
또한 넓은 잔디광장과 숲길 그리고 무장애 데크로드를 가지고 있어 걷는 내내 행복감을 선사해주는 중부권 최고의 산림복지시설입니다.
잔디광장서부터 숲길을 쭉 갈 수 있는데 어린이 놀이터들도 있고 시원한 그늘이 있어갖고 걷기가 참 좋네요.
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국립대전숲체원 식당에는 아침, 점심, 저녁을 한 끼 팔천 원에 맛있게 즐길 수 있고 넓은 방에 깨끗한 화장실을 가지고 있는 이 인실은 주말 사만 육천 원, 이 층 구조로 된 십 인실은 일 층 거실과 화장실, 작은 방 한 개, 그리고 깨끗한 침구류를 가지고 있고 이 층도 작은 방 한 개와 화장실을 가지고 있는 독채인데 주말 십칠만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. 다양한 숲체험과 숙박 그리고 식사까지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국립대전숲체원, 지금 시작합니다. 국민에게 산림치유인재를 기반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립대전숲체원은 저렴한 비용으로 다양한 숲체험은 물론 숙박과 식사까지 할 수 있어 숲의 가치를 느끼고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시설입니다. 그럼 저와 함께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까요? 국립대전숲체원은 넓은 잔디광장과 옆으로 흐르는 계곡이 있어 물소리, 새소리를 들으며 나무 그늘에 앉아만 있어도 힐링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공간입니다. 탁 트인 잔디광장과 계곡을 따라 난 숲길을 천천히 걷다 보면 소소한 놀이터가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
아, 자세히 보여지 보여요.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죠, 개구리. 여기는 골짜기 숲길이에요. 음, 잔디광장서부터 숲길을 쭉 갈 수 있는데 어린이 놀이터들도 있고 시원한 그늘이 있어갖고 걷기가 참 좋네요. 이게 총 구백삼십 미터 정도 거리인데 쭉 함께 저랑 같이 걸어가 보실까요?
왕복 일 점 팔 킬로미터 골짜기 숲길을 다녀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숙소 주위를 편안하게 돌아볼 수 있는 무장애 데크로드가 있습니다. 이 길은 노약자, 휠체어, 유모차도 함께 걸으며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데크로드 길입니다. 길 자체가 너무 아름답고 숙소 주위를 돌아볼 수 있어 개인적으로는 꼭 추천드리고 싶은 길입니다. 천천히 자연을 느끼고 걸으면 약 십오 분 정도면 돌아볼 수 있으니 식사 후 소화시킬 겸 걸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파파트래블의 다양한 여행 및 민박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은 바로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데크로드 중간에는 야외 화장실과 앉아서 쉴 수 있는 쉼터, 그리고 전망 데크까지 있어 여유로움이 가득한 산책을 즐길 수 있죠. 식당에서는 하루 세 번 신선한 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한 끼 팔천 원으로 조식, 중식, 석식이 한식 뷔페식으로 제공되며 화려하진 않지만 특별한 맛으로 부담 없이 남이 해준 밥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국립대전숲체원의 체크인 시간은 십사 시로 처음 방문하시는 곳이 바로 안내센터입니다. 간단한 안내사항을 듣고 키를 받아 객실로 이동하면 되는데, 대전숲체원은 총 두 가지 타입의 룸을 가지고 있어요. 단체동과 개별 독채동. 단체동은 이 인실, 오 인실, 십육 인실, 개별 독채형은 오 인실, 십 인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선 개별 독채형 오 인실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참, 대전숲체원은 실내 취식은 가능한데 흡연 및 음주가 금지되어 있으며 반려동물 동반도 금지되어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. 탁 트인 개방형으로 넓은 거실이 오 인이 머무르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였고요. 정수기와 커피포트, 전자레인지, 냉장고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화장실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었는데 특이하게도 변기 살균수기가 설치되어 있어 외부에서 화장실 이용 못하시는 분들도 쾌적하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대전 숲체원에서 직접 제작한 침구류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고 일 층 확 트인 베란다와 천장 매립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쾌적하고 시원한 숙박을 책임져 줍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면 꽤 넓은 공간과 함께 침구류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
개별 독채동은 오 인 기준으로 성수기 및 주말 구만 원, 비수기 및 주중 칠만 원에 가능하고 최대 칠 인까지 인당 추가요금 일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개별 독채 십 인실은 입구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는데 오 인실과 마찬가지로 변기 살균수기, 세면대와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. 화장실과 거실, 작은 방이 있는 이 층 구조로 일 층에는 정수기, 커피포트, 전자레인지, 그리고 커다란 냉장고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었고 깨끗한 침구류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일 층 작은 방에도 깨끗한 침구류와 개별 에어컨이 있어 대가족 및 각종 모임에도 적합해 보였어요. 이 층에도 역시 화장실과 작은 방, 그리고 작은 거실까지 있어 두 가족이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개별 독채동 십 인실은 기준인원 십 인으로 최대 열세 명까지 인당 만 원에 추가 가능하며 성수기 및 주말 십칠만 원, 비수기 및 주중은 십오만 원이면 이용 가능합니다. 다음은 단체동입니다. 단체동은 이 인실과 오 인실, 십육 인실이 있는데 오 인실과 십육 인실은 제가 확인해보지 못해서 이 인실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이 가능하며 일 층 식당과도 연결되어 있어서 노약자 및 어린아이 동반 여행객에게 추천드립니다. 성수기 및 주말 사만 육천 원, 비수기 및 주중은 이만 칠천 원으로 최대 사 인까지 추가 일만 원에 이용 가능하죠. 복도 원룸형으로 방과 화장실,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른 방들과 같이 화장실 변기 살균수기와 정수기, 커피포트, 전자레인지, 냉장고 등이 구비되어 있고 방 크기도 네 명이 지내기에 부족함 없이 넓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예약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약은 온라인 수비랑에서 가능하며 국립대전숲체원을 예약 신청 접속 후 객실, 식사, 그리고 인당 사천 원 하는 산림교육 프로그램 한 가지 이상을 신청하고 결제하시면 예약이 완료됩니다. 예약 사이트 홈페이지와 전화번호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국립대전숲체원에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는 시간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들빠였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제발.